목표가 설레는 거냐 아닌 거냐 라는 거에 대한 이야기는 본인만이 알아요. 근데 그거를 정하는 법을 우리가 잘 모르는 거지. 그래서 우리가 설레는 목표 실행하기도 해봤잖아요. 제가 항상 예를 들지만 어떤 남자가 사업을 하다가 망해가지고 빚을 엄청나게 많이 졌어. 이 빚을 갚는 게 목표야. 근데 빚을 갚는 걸로 목표를 쓰면 안 된다는 거예요. 그죠? 이 사람은 뭘 하고 싶어? 빚을 갚고 나서 그날 빚 완전히 싹 청산한 날 저녁에 아이들하고 집안 식구 다 데리고 가서 앞에 맛있는 중국집에 가가지고 짜장면을 한 그릇 먹는 거야. 집안 회식하는 거야. 그 집안 회식하는데 뭐 기껏해야 네 식구, 그죠? 네다섯 식구잖아요, 요즘에. 그럼 한 3만 원, 5만 원이면 충분해. 저기 짜장면 집에서는. 그러면 그거 먹는데 그 5만 원 필요한데 20억을 갚아야 되는 거 아니야. 그죠? 근데 뭐가 설레? 이 사람은 20억 갚는 게 설레? 아니야. 갚고 나서 기분 좋게 개운하게 짜장면 한 그릇 탁 먹고 애들한테 여기 짜장면 묻히고 막 여기 닦아주고 막 이러고 있는 게 좋은 거야. 기분 좋단 말이야, 이게. 이거를 적어야 돼. 이걸 적고 이걸 자꾸 생각해야 돼. 그러면 이게 설레기 때문에 20억을 빨리 갚아야지라는 해야 할 일들이 생기는 거야. 이런 개념인 거예요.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제가 설레는 목표 벤츠 200 카브리올레를 산다고 정했어. 근데 그걸 사가지고 딱 이걸 했는데 그게 설레는 목표가 아니라 그 벤츠가 이렇게 딱 와가지고 해도 아무리 별로 설레지가 않은 거야. 근데 아들을 아빠 차 샀다! 타! <laughs> 그럼 아들이 막 달려와가지고 어? 진짜 아빠 샀어? 와 이거 이제 뚜껑 좀 열어봐봐. 좋다. 이제 간다. 그리고 딱 열고 뚜껑 딱 열리고 뭔가 바람이 시원한 그러한 어떤 차 없는 곳을 이렇게 쫙 달리면 하늘이 쫙 보이고 바람이 쫙 날릴 때 그 느낌, 아들이 와 이러고 있는 그 상태가 설레는 거야. 그 상태가. 그러니까 그거를 계속 계속 이미지화해야 되겠죠. 그걸 떠올려야 되는 거야. 근데 차를 사야 된다. 차를 센터에 가가지고 이 사람하고 뭐 계약서 작성하고 뭐 이런 게 필요 없는 거야. 네. 그리고 막, 응? 뭐 이렇게 가져오고 뭐 그거에 대해서 번호판 달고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차를 사면은 이게 딱 가져오는 줄 알지. 그런 개념이잖아요. 그게 아니라 애를 태우고 이렇게 쫙 하면서 그 바람을 맞는 이 느낌이 너무 시원한 거야, 막. 애가 소리 지르고 그런 거예요. 그러니까 똑같은 목표인데 그거를 어떤 거를 내가 목표로 잡고 어떤 거를 해야 할 일로 잡는 거야. 어떤 게 나를 가슴 뛰게 하는 장면인가를 명확히 이렇게 탁탁탁탁 쪼개가지고 나한테 딱 갖고 와야 돼. 그리고 그걸 떠올리면 해야 할 일이 탁탁탁탁탁 정리가 되는 거죠. 이걸 계속 떠올리잖아요. 그럼 해야 할 일들이 갈수록 정리가 탁탁탁탁 돼. 그러면서 버릴 거 버리고 낄 거 끼고 막 이렇게.
어, 그러면요, 만약에 아까 말씀하신 그 벤츠, 그냥 만약에 그
네.